예, 여기서 말씀 한번 해주시죠.
네. 김성태 자유한국당 전 원내대표 고발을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어제 정론관에서 이미 고발장을 접수하겠다 밝힌 바 오늘 서울 서부지검에 이렇게 나왔습니다. 김성태 의원의 권리행사 방해와 이 직권남용 행위 혐의 그리고 업무방해 혐의에 따른 고발장을 접수합니다. 사건이 한겨레 신문에서 단독으로 보도된 바 많은 청년들이 그 소식을 접하고 분통하고 있습니다. 수년간 취업을 준비한 청년들의 마음 오죽하겠습니까? 지난 자유한국당 강원랜드 부정 채용에 있어서도 이제 권성동 의원과 염동연 의원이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. 이 자유한국당의 김성태 원내대표의 딸이 또다시 이 관련해서 부정 채용의 의혹을 받고 있는 바 검찰의 강력한 수사를 촉구합니다. 또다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검찰의 강력한 수사를 촉구하며 고발장을 접수하러 가겠습니다.
네, 내부 채널이 안 된다는. 네.